호가창이 얼마나 의미가 없는 거냐면요. 보시면 이아이디 호가창 보이시죠? 이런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? 지금 천백삼 원에 하나 들어있고 천백이 원에 백 하나 있고, 이 호가창을 잠시만 보시면 어떠냐면 얘들이 올리려고 하면 이 방향성을 바꾸는 건 순식간이에요. 되게 어이없는 일이죠. 그런데 여러분들은 호가창을 보면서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. 그쵸? 그거는 맞아 떨어졌을 때는 그게 맞는데 맞아 떨어질 확률이 별로 없고요. 여러분 이 호가창의 플레이에 당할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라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, 여러분이 차트를 봤을 때 대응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여기까지 있을 때 이래 다 내려갔을 때 끝났을 거라 생각하겠죠. 그쵸? 그런데 웃긴 게 갑자기 이래 들어 올려요. 그럼 또 누군가 사겠죠? 그러니까 또 흔들죠? 다시 사겠죠? 또 흔들면서 아래로 빼겠죠. 그쵸? 근데 이러다가 포기하고 나면 또 올리던지 내리던지 이거 다 세력맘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호가창을 봐서도 알 수 없고요. 분봉을 봐서도 알 수 없고 그 무엇을 본다고 해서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제발 내가 뭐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그런 착각에서 벗어나야지만 여러분은 이렇게 하락이 발생하고 진짜 폭락이 생겼을 때 살아남을 수 있어요. 안 그러면 다 죽을 겁니다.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방향이 맞다고 생각하는 순간에 지옥으로 갈 수 있으니 제 말을 좀 귀 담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